안녕하세요. 인천시 주거재생과 이희은입니다. 어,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 동인천역 이공삼공 역전 프로젝트 공공건축가에 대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어, 이거는 전문적인 교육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저희가 이제 공공건축가분들이 어떻게 참여하고 계시고 어떤 활동을 하실 예정인지 설명드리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왜 이런 설명을 들어야 되지? 라고, 어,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지금 저희가 뭐 작년에 뭐 이십 회 정도 주민 설명회를 했다고 말씀은 드리는데, 그때마다 나와주셨던 사업 총괄 코디네이터 분들도, 아, 분도, 어, 사실은 이제 공공건축가로서 참여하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공건축가나 아니면 민간 전문가분들이 저희 사업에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거라는 거, 그리고 이 참여는 어, 사업 추진이 제대로 되고 조-, 어, 많은 이해 당사자나 뭐 참여 주체들의 의견을 자, 제대로 조율해서 계획에 반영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절차라는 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일단 공공건축가 제도라는 게 무엇인지 이 부분을 소개해드리고, 인천광역시의 공공건축가분들이 오십 분 정도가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오십 분들은 어, 어, 오십, 오십여 분이 활동하시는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서의 공공건축가 참여, 네 번째로 동인천에 참여하시고 계신 공공건축가 분들을 소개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공공건축가 외에 다른 전문가분들을 활용하는 사업이, 어, 한 가지 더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한 가지 사업이 더 있는데 그분, 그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공공건축가 제도는 도입 목적을 말씀드리면 다들 뭐 그 예상하시겠지만, 공공건축과 도시 환경의 수준을 조금 향상시키고자 시민 중심의 도시 공간을 창출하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각 부서에서 뭐 각 담당자들이 개별 프로젝트를 막 사업을 계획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떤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공공건축의 다양한 사업 주체들이 상호 협력하고 소통해서 제대로 된 도시 공간을 조성해보자는 거. 그런데 그러려면 전문 지식을 제공할 민간 전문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공공건축가 제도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주요 역할을 보시면 사업계획 수립 및 디자인 관리 방식을 결정하시고 사업 기획 단계에서 기획안도 작성하십니다. 그리고 사업 발주 과업 지시서나 발주 방식까지도, 어, 검토해 주십니다. 제일 중요한 걸로는 지자체나 전문가, 용역 수행 주체, 주민 등 주체별 의견을 수렴하고 이견을 조율해 주십니다. 인천 공공건축가는 어떤 업무를 하실까요? 어, 방금 전에 만드, 말, 말씀드린 이제 공공건축가 제도에 있어서의 업무 범위와 대동소이합니다. 어, 다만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요. 건축 도시 기획 업무, 아까 그 앞쪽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어, 공공건축물이나 공간 환경 관련 사업을, 음, 기획해 주시고, 건축 도시 주요 공공사업 조정 및 자문 역할이신데, 보면 개별 공공건축물과 공간 환경도 있지만 국가 정책 사업에 대해서도 참여를 해주시거든요. 이 부분에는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포함되고요. 생활형 에스오씨 사업 등 국가 지원 사업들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각종 정비계획의 수립이나 조정, 아, 수립에 있어서 조정과 자문 역할을 해주시는데요. 각종 정비계획들은 다시 말씀드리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나 재개발, 재건축 사업, 도시개발 사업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당연히 공공건축물 설계에도 참여하실 수 있고, 기타 심의, 심사, 그리고 다양한 가이드라인이나 조례 마련 등에 있어서도, 어, 이분들이 역할을 많이 해주시고 있으, 있으세요. 어, 인천 공공건축가는 임기 이 년으로 현재 오십, 오십 분이 계신데요. 지역 건축가 발굴 육성 차원에서 인천 지역 이십오 명, 그리고 우수인력 확보 차원에서 전국구로 이십오 명을, 어, 이십오 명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자격은, 어, 건축사나 대학 교수 이상, 그리고 선정 요건을 보시면 건축 계획이나 기획, 그리고 디자인 능력이 검증된 전문가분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그리고 건축상 수상자나 아니면 뭐 현상설계 공모전 당선자분들이기 때문에, 어, 어, 어떤 이분들의 수준이 그 저희가 만나는 어떤 용역사 분들의 수준보다는 조금, 어, 더 선정 요건이 까다롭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시재생 사업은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의해서 추진하는 사업인데요. 도시재생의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구의 감소, 산업 구조의 변화, 주거 환경의 노후화 등으로 쇠퇴하는 도시를 지역 역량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능을 도입하고 창출, 그리고 지역 자원을 활용해서 경제적, 사회적, 물리적, 환경적 활성화시키는 것인데요. 물리적, 환경적 뿐만 아니라 어떤 소프트웨어 분야인 경제적, 사회적 분야까지도 있는 종합적인 재생사업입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은 저희가 작년도에 수립해서 어, 올해 삼월 고시 예정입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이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어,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 작년부터 계속 설명을 들어, 들으셨던 이 기존 동인천 일 구역인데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 대하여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및 지역 주민이 지역 발전과 도시재생을 위해서 추진하는 다양한 도시재생 사업을 연계하여 종합적으로 수립하는 실행계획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그 많은 그 참여 주체가 있고, 어, 사업도 여러 가지 사업이 추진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서로 연계하고 어떤 의견 충돌이나 이해관계를 조정할 필요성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는 당연히, 어, 재생 전문가나 공공건축가가 참여를 하셔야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및 사업 시행 가이드라인에 보시면 도시재생 전문가가, 어, 무조건 사업 총괄 코디네이터로 위촉이 되셔야 되는데요. 이분의 역할이 무엇이냐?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 시행을 총괄 조정해 주시고요. 개별 단위 사업의 설계 용역 그리고 공사 발주 방식, 과업 지시서도 검토, 단위 사업 시행을 위한 사업 시행 주체를 선정하고 운영 주체를 발굴하십니다. 그리고 활성화 지역에서 부서별 분야별로 추진되는 사업의 연계와 조정, 행정전담조직, 주민 상인협의체, 사업 시행 주체 등 이해 당사자의 의견을 조정하는 역할을 해주십니다. 작년에 여러분들을 만나서 주로 저희 사업총괄 코디네이터이신, 어, 신중진 교수님께서 많이 제 사업에 대해서 설명도 하시고 뭐 여러분들의 어떤 그 이해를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이제 수렴하셨는데요. 이분의 역할이 이해 당사자의 의견 조정이기 때문에 사업 총괄 코디네이터가 그렇게 활동을 하셨던 거라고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단위 사업별로 추진되는 모든 사업들은 어, 한 뭐 행정 인천시만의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인천시도 참여하고 동구도 참여하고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실 사업도 있고요. 그리고 뭐 한국토지주택공사, 인천도시공사 등에서 많은 기관, 그리고 앞으로 뭐 계속적으로 저희가 지역이나 아니면은 유관 단체와 많이 협력해서 사업을 추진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뭐 조정 역할을 하셔야 되는 거죠. 사업 총괄 코디네이터의 그 역할과 그 과제가 가장 무겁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공건축물 설계 지침 수립 및 자문을 위한 공공건축가를 저에게 코디네이터로 위촉하게끔 예, 사업시행 가이드라인에 되어 있는데요. 저희 그 동인천역 사업에서는 동인천 공공건축가로 어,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원래는 코디네이터로 위촉할 수도 있지만 이분들은 인천시 공공건축가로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이 오십 분 중에 다섯 분이 저희 사업에 어, 동인천 공공건축가로 활동해 주시는 걸로 그렇게 해서 동인천 공공건축가로 다섯 분을 위촉했습니다. 그럼 동인천 공공건축가하고 사업총괄 코디네이터랑 조금 업무 영역이 다르다는 걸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업총괄 코디네이터이신 신중진 교수님은 사업 시행을 총괄 조정하시는 역할이고, 이제 여러분들과 주로 만나게 되는 이제 역할은 어떤 거냐. 저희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이루어지는 거의 모든 사업은 이 사업총괄 코디네이터께서 어, 결정하시고 중재하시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행정전담조직, 그러니까 저희 인천이나 뭐 동인, 어, 동구겠죠. 그리고 주민 상인협의체, 사업시행 주체 등, 어, 의견 조정해 주시는 역할이 있습니다. 인천 공공건축가 다섯 분은 그럼 어떤 역할을 하시냐면요. 어, 일 번에 보시면 공공건축물, 공간환경 등 조정 자문 기획인데, 이 업무는 이제 인천 공공건축가 업무 본연의 이제 업무 중에 하나로서 참여하시는 거고요. 그 외에 저희 사업에서만 특별하게 하실 사업, 어, 역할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번과 삼 번입니다.
이 번, 삼 번 똑같죠? 주민자율정비 지원인데요. 한쪽은 도시공사에서 추진하는 사업이고요. 한쪽은 저희가 하는 건데요. 어, 이 사업에 대해서는 뭐 주민자율정비 지원이라고 하면 도시공사는 어, 여러분께서 이제 소규모로, 음, 어떤 주택을, 어, 재정비하시고자 할 때 도시공사에서 뭐 규모 검토나 뭐 사업성 검토 같은 거를 해주실 거고요. 인천시에서는 어떤 걸 하냐, 자율정비 지원이면은 뭐 일단 저희가 이제 공공건축가 다섯 분이 여러분이 건축 행위를 하고 싶으실 때 상담 같은 거 사전 검토, 어, 분야에서 참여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왜 이런, 어, 자율정비 지원을 참여하시냐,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 동인천역 일 구역은 동인천역 주변 재정비 촉진지구 이제 일 구역이라고 불렀죠. 재정비 촉진 일 구역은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정되어 있었죠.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대규모로 전면 철거하게끔 돼 있었고요. 보상하고 여러분은 이제 이주하는 걸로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도 일 년 동안 재정비 촉진 구역 변경 및 재정비 촉진 계획 변경을 했죠. 그래서, 어, 지금 북광장하고 송현자유시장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이 존치관리 일 다시 이 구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존치관리 일 다시 이 구역은 뭐 어떤 구역으로 지정은 돼 있지만 사실은 건축법 등 개별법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전에 도시개발법으로 묶여있을 때는 건축행위가 안 됐었죠. 하지만 지금 그 존치관리 일 다시 이 구역으로 변경되면서부터는 건축행위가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규모나 개별 건축물을 자력으로 정비하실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소규모 뭐 자력 정비를 하라, 하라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잖아요. 정비 방식이 갑자기 변경됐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실 거고요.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시기만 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어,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궁금증이나 좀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 어, 뭐든 해드릴 수 있는 지원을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공공건축가 다섯 분을 모신 겁니다. 그래서 개념 설명부터 어떻게 해야지 추진할 수 있는 추진 절차까지 이 전문가분 다섯 분과 공기업, 인천도시공사가 앞으로 지원해드릴 건데요.
이 공공건축가분들은 주로 이제 아까 설명해드린 인천 공공건축가 업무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서의 공공건축가 업무를 하실 거지만 거기에 플러스 주민주도 자율정비 지원, 여러분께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을 할 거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노후한 건축물을 신축 또는 뭐 개량, 뭐 리모델링 하시든 증축하든 뭐 이렇게 할 때 상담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인천, 동인천 공공건축가 다섯 분은 한번 저희가 동영상으로 만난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온라인 주민 자담회가 있었죠. 인천도시공사에서 주최를 했는데요. 어, 지금 온라인 유튜브에서, 음, 온라인 주민 자담회 아니면 자율정비 지원을 위한 주민 자담회 아니면 동인천역 이공삼공 역전프로젝트 자유롭게 찾아보시면요. 어, 그때 방송했던 십이월 십칠일자 주민 자담회 영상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때 인사드렸던 건축가분들 다섯 분 한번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서문성배 건축가님, 에스엠에이 건축사 사무소 대표십니다. 엄태희 건축가, 더숨 건축사 사무소 대표시고요. 최익성 건축가님, 다자인 건축사 사무소, 최정관 건축가님, 발트 건축사 사무소, 마지막으로 서울 건축가신데요. 홍승조 건축가님입니다. 더블유디앤드 건축사 사무소입니다. 그때 동영상 한번 찾아보시면요. 이분들이 한 분 한 분 인사소개 말씀드리고 앞으로 포부 같은 것 여러분께 말씀드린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 동인천 공공건축가 활동 계획입니다. 사실 작년은 별로 활동은 없었죠. 여러분께 뭐 동영상으로 인사드린 거, 그리고 저희 인천시 도시공사 공공건축가분들만 서로 협의하고 앞으로 어떤 사업을 할 건지에 대해서 조금 논의를 가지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어, 원래는 일월부터 진행 예정이었지만 뭐, 음, 변명 같지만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과 직접 만나는 기회가 조금, 어, 위험하다 보니 조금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주민 상담 설계 자문 요 영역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께서 만약에 뭐 상담을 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요. 어, 현장 지원센터로 전화 주시면 이제 앞으로 예약을 잡아서 공공건축가와 여러분이 직접 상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율주택 정비사업, 요게 아까 말씀드린 인천도시공사에서 여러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동인천에 들어와서 하, 하시는 사업인데요. 이 사업에 있어서는 일단 올해 상반기에는 저희 인천시도 그렇고 도시공사도 그렇고 어, 공공건축가 분들도 조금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내부적으로 어, 이 사업에 대한 조금 공부나 뭐 추진 방법이나 이런 걸 저희가 좀 숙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하반기에 찾아뵐 예정입니다. 주민설명회가 하반기에 예정돼 있습니다. 단위사업 참여 열 개 단위사업, 뭐 마중물 사업 열 개 단위사업인데요. 뭐 이 중에서 이제 앞으로 공고가 바로 나갈 집수리 지원 사업이나 이런 데서는 공공건축가 분들이 뭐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어, 집수리 선정위원회에 참여하셔서, 어, 선정에 직접 도움을 주실 겁니다. 그리고 공공건축물 건립에도 지금 현재 참여하시고 계신데요. 뭐 공영주차장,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 사업, 어, 확충 사업에 있어서는 건축 기획 업무를 다섯 분 중 한 분이 하고 계세요. 지적 재조사도 올해 하반기부터는, 어, 인천시 동구에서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지적 재조사의 목적 자체가 건축 행위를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공공건축가분들이 같이 협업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재생 역량 강화, 뭐 도시재생대학 아니면 여러분께 뭐 전해드릴, 어, 저희 뭐, 뭐 어떤 정보가 있다면, 어, 그런 정보도 이제 저희들에게 요구해 주시면은 공공건축가 분들께서 강의를 하셔야 되는 내용이다 하면은 뭐 강의를 해주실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뭐 워크숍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공모사업을 하실 때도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십니다. 전문가 활용 사업이 하나가 더 있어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원래는 뭐 저희 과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어, 인천시 시민안전본부 안전정책과에서 원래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점검 대상은 민간 건축물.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축물 아무데나 가능하세요. 다만 안 되는 사항이 있으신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점검 분야는 건축물, 가스, 전기, 옹벽, 축대 뭐 이런 부분이고요. 제외 대상만 아니시면 신청 가능하신데요. 어, 제외는 민원 소송 등이 있거나 뭐 공사장 주변 피해 분쟁, 그러니까 어떤 법적 분쟁에 대한 뭐 증빙 자료나 뭐 이런 거 소송에 관련된 자료를 쓰실 수 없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시설물 안전 및 뭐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 시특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에 따라 안전점검 의무가 있는 시설물은 이미, 어, 건축주분이 하고 계셔야 됐죠. 그래서 이 시설물들은 제외됩니다.
신청 접수는 언제든지 동인천역 도시재생 현장센터로 어, 해주시면 저희가 아마 전화를 해서 전문가분들과 여러분들 일정을 맞출 거예요. 그러면은 그 맞춘 그 정해진 날짜에 전문가분들이 찾아뵙고 어, 점검을 실시하게 됩니다. 안전점검이라고 하시면은 조금 와닿지 않으실까봐 제가 정확히 설명드리면 어, 이 시특법에 의한 안전점검은 음, 육안이나 점검 기구를 기구 등으로 검사해서 시설물에 내재되어 있는 위험 요인을 조사하는 행위인데요. 어, 정밀 뭐 안전점검이나 정밀 안전 뭐 진단까지는 되지 않고요. 일단 전문가가 이 건물은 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그래서 조금 더 깊이 조사를 할 필요가 있거나 아니면은 보수 보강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된다. 뭐 이런 정도까지는 어, 점검을 해 주신다는 거죠. 주요 점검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요 구조부재의 균열이나 뭐 부동 침하, 그리고 옹벽 축대 급경사지 안전, 그리고 어, 전기, 가스, 뭐 통신시설물도 안전성 검토가 가능합니다. 점검 후에는 위험한 건축물은 긴급 구조 보강이 필요하다라고 저희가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향후 신축을 하세요. 이거는 정말 있으, 어, 이 계속 여기서 사시면 너무 위험하니 신축을 하세요라고 뭐 유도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어, 전문가를 활용해서 안전점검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민간 건축가 참여, 아까는 공공건축가 참여라고 제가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께 안내사항을 소개해드리고자 했는데요. 사실은 뭐 건축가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가분들이 많이 참여하고 계세요. 그래서 민간 전문가분들이 우리 사업에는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한, 어, 한 분야가 조금 빠지셨죠. 지금 주민, 상인, 단체 등 이 지역 전문가분들의 참여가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우선돼야 되는데 조금 참여가 저조한 부분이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선 저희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못 드린 거에 대해서는 뭐 당연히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그때는 어쨌든 여러분께서 각 분야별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요. 삼월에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이 고시가 나가면 그 고시 내용에 단위 사업명들이 쫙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이쪽 분야가 관심이 있어. 나는 이쪽 분야, 난 역사문화 자산이 조금 관심이 있어. 뭐 나는 시장 사람이니까 뭐 상권 활성화지 무조건. 이렇게 관심이 있으시면요, 반드시 참여를 해주세요.
그래야 사업이 제대로 됩니다. 지역 전문가분들이 꼭 참여를 해주셔야 우리 사업은 앞으로 나아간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별 내용은 아니지만요. 어쨌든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분들이 앞으로 계속 참여하실 거라는 거, 그리고 그 참여해 주시는 게 힘이 돼서 사업이 제대로 갈 수 있고 방향 설정을 할 수 있겠죠. 음, 앞으로 계속 계속 만나 뵈면서 열심히 사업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